그 저거 뭐 야간 열상장치, stabilizer, FCS 등등등 우리가 나아요. 그 다음에 수쪽도 많다. K1이 몇 대야? 1027대야. 근데 얘네 74식 몇 대인 줄 알아요? 860대라고. 만약에 사막에서 정면으로 붙었다. 잔치 잔치 열렸네. 사냥 잔치가 벌려진다. 내 생각에.
아,
샥샥 발라버릴 수 있어.
역시 뭐 3세대하고 붙으니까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안 돼, 안 돼. 예.
그러면 마지막 주자인 90식은 또 어떻습니까?
네. 아, 이 90식이 문제입니다. 이 90식이 문제예요. 이게. <laughs> 자, 먼저 90식 스펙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무게 50톤입니다. 길이 9.8m. 무장은 120mm 주포고요. 기관총은 12.7mm 하나, 7.62mm 하나. 최고 시속이 무려 70km입니다. 엔진 출력은 1500마력 디젤 엔진입니다. 네.
와, 무게부터 12톤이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90식 전차야말로 모든 면에서 세계 수준에 맞춘 전차예요. 최고 수준에 맞춘 전차예요. 그러니까 얘네도 한계를 느꼈지. 방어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 과감하게 무게를 늘려야 된다.
그럼 무게가 늘어났다는 건 뭐,
그만큼 장갑재가 두꺼워지고 좋아졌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자기네 자체 개발한 복합 장갑을 썼어요.
아,
얘네가.
그럼 방어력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그러니까 90식의 방어력은 이제 서방 관계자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미국의 M1A1이나 독일의 레오파드 2에 가깝다는 평가를 받아요. 사실.
아, 대단한데요?
예. 이게 90식의 전면 방어력이 한 650mm로 추정되어지거든요.
네.
근데 250m 밖에서 발사한 120mm 날탄을 막아냈다고 얘가. 이 날탄이 어떤 날탄이냐면 JM33이라는 일본제 날탄이에요.
네네.
근데 이게 이 일본제 날탄은 1987년에 독일에서 개발한 DM33A1 요거를 라이센스 생산한 거예요. 일본 애들이.
어,
그래서 2km 밖에서 그 균질 압연강판 기준으로 500에서 510mm를 관통을 한대요. 근데 510mm 관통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네.
120mm가.
네.
근데 재밌는 게 있다. 우리나라 K1 105mm, K1 105mm 포잖아요.
네네.
K1은. 얘가 쓰는 날탄이 K274N인데 얘는 2km 밖에서 520mm를 관통해요. 예, 그러니까 10mm 더 관통해.
520mm?
105mm인데 120mm보다 일본제보다. 그래서 일본 애들은 아직 요 날탄 만드는 수준은 우리한테 안 돼.
아, 우리나라가 탄 만드는 기술은 세계 최고라고 하셨죠?
날탄 세계 최고 수준. 세계 최고 수준. 우리 날탄.
아, 그 10mm 차이가 참 큰 거죠?
아, 그럼요.
1cm인데.
그럼요. 크죠. 1cm 가지고 방어가 되느냐 안 되느냐예요.
근데 또 여기 마력수가 또 엄청나게 늘었어요.
아, 1500마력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1500마력급 디젤 엔진을 제대로 만들 수 있는 나라는 몇 나라 안 됩니다. 독일, 일본, 그리고 미국 정도 될까? 그 정도예요. 솔직하게 말해서. 이거 쉬운 거 아닙니다.
북한은 어떻습니까?
안 돼. <laughs> 그건 안 돼.
아니야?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독일제 레오파드 같은데 이거 카피한 거 아닙니까?
네. 아, 이게 좀 눈치채셨구나.
맞아요?
<laughs> 근데 이게 비슷해요. 비슷해서 처음에 무단 복제품으로 여겨졌어요. 근데 아니에요. 아무 상관없어요. 이게 90식은 상당히 전자장치도 좋아요. 대전차 미사일 조준을 받으면, 레이저 조준을 받으면 그 경보장치도 있고, 그래서 자동으로 연막탄이 나가요. 조준 못하게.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목표 자동 추적 장치가 있습니다. 90식이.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의 목표를 조준하고 있다가 그 사이에 다른 목표가 나타나잖아요. 그러면 얘를 쏘고 바로 그쪽으로 돌아가요. 두 번째, 바로 돌아가요.
자동으로?
이 전자 시스템이 최첨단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놀라운 거예요.
네.
우리나라 K1하고 K1A1은 없는 자동 장전 장치가 있어요. 그래서 승무원이 한 명 덜 타는 거야.
없구나.
4명 타는 거야.
아, 그래서 4명이었구나.
예. 처음에는 근데 이게 좀 신뢰성에 의문이 있었대. 예전에 이게 있어요. 매년 여름에 자위대가 사람들 불러놓고 공개 화력 시범을 해요.
네.
근데 여기서 발사했는데 안 나갔어. 이런 게 몇 번 있었대.
왜 안 나왔을까?
왜? 자동 장전 장치가 고장이 나가지고. 근데 지금은 고쳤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무서운 게 뭐냐면은 얘네가 자동 장전 장치 있잖아요.
네.
4초대예요. 탄 장전하는 게.
빠른데?
상당히 빨라요. 보통 5, 6초 걸리거든요.
그렇죠.
얘네가 4초대라고 하죠. 그러니까 적어도 발표된 스펙이나 여러 가지를 봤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제 M1A1이나 독일제 레오파드 2하고 비견해도 손색이 없다. 이런 평가를 받습니다. 사실.
그러면 아무리 업그레이드 됐다 쳐도 일단 대한민국의 K1하고 붙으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네. 네네네. 일단은 그래도 화력, 기동력, 방어력에서 K1은 한 수 아래인 건 사실이에요. 사실인데 우리 그 K1에 105mm 탄을 쐈을 때 치명상을 입히기 힘들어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JM33 탄이라고 해도 그게 직격으로 맞았을 때 K1이 방어한다는 보장도 없죠. 다만 제가 봤을 때 방어력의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을 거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또 뭐냐면 우리 K1은 계속해서 개량을 받거든.
네.
물론 90식도 최첨단 FCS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처음에는 그러니까 우리 K1 초기형하고 90식하고 비교하잖아요. 그럼 우리가 많이 딸려요. 전자장비 FCS도 많이 딸려요. 많이 딸리는데 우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K1을 어떻게 했어요? 업그레이드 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K2 나왔잖아요. K2에 적용된 많은 기술이 지금 K1에 이식되고 있대요. 많은 FCS 기술들이.
아, 얘를 그럼 계속 또 업그레이드 시키고 있구나.
예. 물론 열세이지만 한번 해볼 만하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은 안 된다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압도적인 우위는 아니에요. 솔직하게. 솔직하게.
아, 결국은 안 된다.
예.
똑같은 입장에서 부딪히면 안 된다.
아, 조금 힘들어. <laughs> 예.
아, 그러면 K1A1과 이 90식이 붙으면 어떨까요?
아, 그러면 난 솔직히 90식보다는 좀 우위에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날탄의 성능 차이가 있어요.
우위에 있다? 아,
우리 K1A1의 120mm 날탄이 뭐냐면 K276이라는 건데 2.5km에서 600mm 관통력이 있어요.
아,
그 다음에 2km에서는 650mm 관통 수준이 있단 말이에요.
업그레이드 굉장히 되는데요, 이것도?
그렇다면은 일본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중국, 북한 얘네한테는 K1A1은 사신급이에요, 사실. 그리고 FCS 지금 우리나라 갖고 있는 K1A1 FCS가 거의 K2급으로 업그레이드 되고 있어요, 지금.
아,
그렇기 때문에 전자장비 절대 안 꿀려요. 자동 장천 장치 하나만 빼고. 하지만 이것도 있어요. 전차병 수준은 우리가 높기 때문에. 이거 여러분 그것 좀 얘기해 줘. K1A1 모셨던 분들 자동 우리 손으로 하잖아? 4초 걸리나? 안 걸릴 것 같은데 우리.
제가 봤어요. 제가 실제 들어가서 그 육군 이 전차부대 가가지고 그 안에 들어가서 제가 촬영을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 아, 예.
정말 빨라요.
이거 빨리 안 하면 전차장이 발로 깐다며요.
아니, 그렇게 무겁고 큰 탄을 착착착착 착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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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이렇게 하는데, 와, 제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네. 아, 그래. 예. 요거 댓글 좀 달아주세요. 요거 댓글 좀 달아주시고, 이게 있대. 얼마 전에 댓글에 봤는데, 한국 전차병들은 지면 안 된다. 왜?
왜?
같은 중대끼리 요거 해도 지면 그날 밤에 지옥이 된대요, <laughs> 내무반이.
아, 난리 난대요.
그래서 지면 안 된대요. <laughs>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K1A1이 좀 우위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특히 떼거지로 붙으면 답이 없다, 일본 애들은. 왠 줄 알아요?
왜?
아까 말씀드렸죠. K1 몇 대? 1027대, K1A1 몇 대? 484대예요.
그럼 90식은?
90식 341대.
아,
사막에서 붙어봐. 어떻게 돼?
끝이네.
아우, 자근자근 밟지. 그리고 얘네가 미국에 가서 훈련을 해요. 일본 애들이. 미국 가서 전차 끌고 미국 가서 훈련한다고. 우리는 저기 뭐야, 주한미군 합동훈련할 때 한국에서 주로 하는데, 평가 들어보면은 우리가 낫다는 얘기가 있어요. 물론 뭐 립 서비스인지는 모르겠는데, 한국군 정말 저기 실전처럼 훈련한다. 우리 너네하고 같이 훈련 떠보니까 너네 정말 잘한다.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냐. <laughs> 그런 얘기 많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일본 애들한테는 뭐 그냥 뭐 아주 평상적인 립 서비스를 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까 K1A1이 중국, 북한에 대해서는 사신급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북한은 그렇다 치고 중국 것들도 저희가 그렇게 사신급입니까?
네네. 네. 네. 중국 전차는 일본 전차 수준도 안 되는데.
아, 그래요?
중국 전차 한번 할까? 근데 저기 피디님이 싫어하시잖아, 중국 전차. 그러니까 피디님은 중국 전차뿐만 중국 무기를 싫어하시잖아. 예전에 WZ10 할 때, 얘 왜? 얘가 왜 아파치부터 막 그랬잖아, 나한테.
아, 우리 팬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예.
걔 헬기 한번 나왔을 때 난리 났잖아요.
괜히 수준 떨어진다.
수준 떨어지지 굳이.
<laughs>
아, 비교할 걸 비교해야지.
그러니까.
하면 독일이나 뭐 러시아 한번 붙자고 해. 뭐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웬만하면 솔직히 말할게요.
네네.
솔직히 말할게요. K1A1만 갖고 나가도 수량만 충분하면 바를 수 있을 것 같은데.
M1A1도 바를 수 있나?
아, M1A1까지는 안 되는데 같은 서방전 전차 말고 동북아에서.
네. 동북아에서.
동북아에서. 북한 전차는 게임이 안 되고 아예.
좋습니다. 그러면 10식은 저희가 이전에 했으니까 예, 빼고 몽땅 제대로 한번 똑같은
네, 네, 네. M47부터 K1A1까지 다 나오고,
숫자로 100대 대 100대 일본하고 붙는다.
100. 뭐하고 뭐하고.
그냥 지들 알아서 섞으라고 그래.
그리고 우리 K1A1 <laughs> 섞어야 K1, K1.
아, 섞어야지. 얘는 90씩 섞잖아.
아, 이겨. 우리가 이겨.
응?
우리가 이겨.
아, 이겨?
아, 이겨. 얘네는 일단 육상자위대는 조금 훈련 수준이 그래요. 솔직하게. 우리 같지 않아. 우리 같지 않아. 솔직하게 우리 같지 않아.
저 뭐 해상이나 저기,
아, 그러니까 일본의 항공자위대하고 해상자위대는 무서운데 육상자위대는 솔직하게 아, 좀, 아, 기회만 있으면 한번
아, 말할 가치가 없나?
한번 하고 싶은데. <laughs>
아, 그 정도야. 그러면
좀, 근데 우리 현역 나오신 분들한테 일본 육상자위대하고 한번 붙으면 어떻게, 이런 말 하면 이게 신뢰가 될 수 있어.
네네. 아, 좋습니다.
신뢰가 될 수 있어.
한마디로 정리해 주시죠.
들어와. 들어와. <laughs> 야, 사막에서 한번 붙자. 사막에서. 야, 우리 계급장 딱 대고 사막에서 붙자. 사막에서. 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여기까지 한국 전차 vs 일본 전차 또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는데요.
네. 네네네. 네네.
자, 그럼 다음 원터치는 또 뭘까요?
제가 지난번에 A10 할 때 그거 했잖아요. 왜? 사나이의 수송기. 왜 수송기에서 대포 쏘는 애 사나이.
아, 그 무서운 애.
AC-130.
트랜스포머에 출연한 아이.
AC-130.
이야.
지금 소리 들리세요?
아!
지금 아틀라님들 소리 들리세요?
들려! 들려! 들려!
난리 났네.
<laughs> AC-130 제가 실전 사례까지 해서 아주 화끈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난리 났어. 근데 나 또 이거 아파치와 A10에 이어서 얘한테 또 훅 빠지는 거 아닐까?
네. 네. 아니, 내가 말했잖아요. 우리 소니 PD님은 금사빠예요. <laughs> 금사빠야. 일단은 뭐 대구경만 나오면 그렇게 좋아해.
아, 나는 그게 좋더라고. 남자잖아.
<laughs> 아유, 얘 보면은 진짜 남자. 생긴 것도 남자예요.
그럼 어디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또 얘한테 또 사랑에 빠질 수 있을지.
예. 아, 기대해 주십시오. 제가 금사빠 만들어줄 자신 있습니다.
Be advised, ground teams requesting 105 Sabot rounds.